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11장 1절부터 9절 말씀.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또 돌보시는 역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역대상 11장에서부터는요, 다윗의 통치 또 다윗이 왕이 되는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것이 어떻게 점령하고 있는지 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일 이후에는 사실 이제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함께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다윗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지 그 이야기에 대한 부분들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역대기에서는 오늘 함께 읽었던 1절부터 9절까지 보시면 다윗이 왕으로 어떻게 세워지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간략하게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모습은요, 사무엘하 5장에 나오는 말씀과 그 내용들이 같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이긴 하나 조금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요, 오늘 보시는 사무엘하는 유다지파의 지도자로서 먼저 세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세워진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헤브론에서의 그 유다지파의 지도자도 또 리더로 세워졌던 그 일까지도 다 한꺼번에 합쳐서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부분들을 오히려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렇게 지금 부르고 있고요. 그렇게 등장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 다윗을 가장 이 역대기 기록자의 입장에서는 가장 이스라엘의 정체성 또 정통성을 보여주는 그런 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성전 중심, 그러니까 성전을 중심으로 세워나갔던 이 다윗 왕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것처럼 다윗이 어떻게 지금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자, 2절 보시면요, 세 가지 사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일, 그러니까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시는 것처럼 그 사울의 통치, 사울 왕이 먼저 통치할 그때부터 이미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그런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부각시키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시면 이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택과 약속에 의해서 이 다윗이 왕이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다윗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었다. 예, 목자는요, 바로 이 역대기에서는, 역대기 기록자의 모습에서는 목자로서의 왕, 그것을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그렇게 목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이미 사울 왕 때부터 세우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살펴보면 어떤 모습입니까? 네, 마치 우리나라로 친다면 조선을 건국하면서 또 그 초기에 불렀던 용비어천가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모습으로 다윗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4절부터 다윗이 어떻게 이제 그 새로운 예루살렘 성으로 나아갔는지, 또 그 예루살렘 성을 어떻게 점령하게 되고 다윗성이 되었는지 그 이야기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의 이 도읍이었죠. 여부스 족속이 살아가던 그 지역인데 지금 오늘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5절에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시는 것처럼 이 여부스 족을 향해서 그렇게 다윗이 나아갔고요. 그리고 거기에 함께한 돌격했던 선봉에 섰던 바로 요압에 대한 이야기들도 여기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이르되 6절에요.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바로 헤브론을 거쳐 온 이스라엘의 원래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면서 다윗과 함께한 사람의 이야기들, 요압도 함께 여기에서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렇게 점령하고 난 다음에 뭐 하고 있습니까? 8절에 보십시오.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요압을 우두머리로 또 선봉장에 섰던 그 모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그 요압의 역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압이 성의 나머지를 충수한 인물로 그렇게 지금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뭐겠습니까? 그냥 수도로 새로운 도읍으로 성읍으로 그렇게 획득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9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런 모습들의 일은 바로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이고요. 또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윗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다윗은요, 그렇게 목동으로서 그렇게 양을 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지켜주시고 또 그가 양을 칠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양들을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그는 그 들판에서 수없이 많이 경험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대목들이 어디에 나옵니까? 바로 이 골리앗과의 만남에서 그런 이야기들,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현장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들판에서 야외 들판에서 양들과 함께 있는 그때 언제 맹수들이 올지, 언제 맹수들이 양을 잡아서 갈지, 또 자기의 생명에 위협이 될지 몰라서 그렇게 날마다 그 들판에 있을 때 하나님이 맹수로부터 야곱 이 다윗을 어떻게 지켰고 또 이 양들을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바로 다윗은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크고 장대하고 힘이 센 것처럼 보이고 온 이스라엘 군대 사람들이 벌벌 떨고 있을 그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이 그 들판에서 함께 하셨던 그 돌보심을 경험했기에 다윗은 온전히 자기가 늘 돌팔매질했던 그 돌을 들고 바로 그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삶 가운데 돌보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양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일에 산성이 되어주셨다는 것을 그가 경험했기에 바로 다윗은요, 골리앗이 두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나아가려고 했던 것을 우리는 그 열정과 그 모습들을 우리가 이 왕이 되기 전 그 모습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역대기 기록자는요, 오늘 역사가는 바로 이 역대하 11장에서부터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붙잡힌 삶을 살았는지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하나님은 마치 오늘 보시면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오늘 그런 모습으로 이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그 자리에서 있던 그 이후의 백성들에게 역대기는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들의 정체성과 그들의 정통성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다윗이 핵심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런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걸 경험했고 믿었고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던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다윗은 시편 23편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들이 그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시편의 곳곳마다 다윗은요, 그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다. 나의 산성이 되신다. 나의 방패가 되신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다윗의 삶 가운데 고민이 없고 고통이 없고 갈등이 없고 문제가 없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 가운데도 정말 시편 23편에 나오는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그러한 상황들도 다윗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우린 다시 한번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속에서 여전히 다윗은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 갔다가 온 이 후대 사람들에게도 역대기 이 역사가는요, 이 기록자는 바로 이 후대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무엇을 본받고 따라가야 될지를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오르기 전에 정말 다윗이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자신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그는 믿었기에 그렇게 믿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갔던 것을 우린 다시금 이 오늘 역대상 11장을 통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광야에서 쫓김을 당하고 또 사울 왕에게 얼마나 많은 쫓김을 당했습니까? 하지만 그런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여전히 간구하며 나아갔던 그의 기도와 그의 삶의 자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강성하여 되지는 자리요, 우리가 든든하게 서가는 자리요, 우리가 형통하여 지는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보시는 것처럼 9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다윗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으시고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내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며 또 그걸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하루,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 그 자리가 내가 강성하여지는 자리요, 강성하게 점점 자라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런 고백이 오늘 하루 우리의 입 가운데, 우리의 마음 중심 가운데 흘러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오늘 하루의 삶을 두고 우리가 우리 가족과 또 우리의 삶을 놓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